탐험 중. 진드기 탐험 중.
초롱이는 진드기 탐험 중이에요.
조금만 참으세요.
잠시만요. 진드기 있는지 확인하고 가실게요. 없어? 이런 팔도.
진드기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까지 아무 데도 보이지가 않아요.
진드기 있는지 봐야 돼, 초롱아. 잠깐만. 이런데 잘 봐야 되잖아. 이런데.
코 주변, 코 주변.
코? 코 한 번만 볼게요. 아니요, 코 좀 볼게요. 진드기 있으면 안 돼가지고요.
초롱아, 너를 내가 달래기 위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해줄게.
야, 근데 있는지 어떻게 알아?
까만 게 보여요. 근데 진짜 조그마면 아예 보지도 않아요. 조그마면 보이지도 않아요. 오, 어머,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마사지 해드릴게요. 마사지 해드릴게요.
아줌마래. 지 아빠랑 사는 아줌마. 다 알게 된 거야? 엄마 때문에 친엄마랑 그렇게 된 거? 어, 도끼가 아주 바짝 올라와가지고 내가 뭐 지를 평생 가스라이팅을 했다나 어쩐다나. 지까짓게 나랑 연 끊는다고 해서 내가 뭐 아쉽다니.
충전 중.
넌 이제 얼른 해결재단 난 해결재단 안 싸드냐.
<laughs>
왜 이래? 네, 어머니.
충전 중. <laughs> 충전 중. 충전 중. 충전 완료.